자, 오늘은 현명한 결정을 하는 법, 요렇게 제목을 정하려고 했는데 조금 더 고민을 해보니까 후회 없는 삶을 사는 법이 더 가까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얘기를 떠올리게 된 거는 최근에 이제 지인이 삶의 어떤 결정에 있어서 중요한 국면을 맞이해서 A를 할지 B를 할지 고민을 하다 보니까 같이 고민을 좀 들어주다가 과거에 나는 어떻게 살았지? 라는 생각들을 하면서 이제 뭔가 할만한 내용이 되겠다 해서 녹음을 하게 됐습니다. 일단 제 간단한 제 캐릭터 소개를 하자면 저는 원래 목표 지향적인 사람입니다. 내가 스스로 그렇다고 생각한 적은 없었는데 주변에 같이 무언가를 하는 사람들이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너는 goal oriented 된 사람 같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딱히 틀린 말은 아니라서 아, 제가 그런 삶을 살았구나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느낌이냐? A가 있고 B가 있어요. 근데 제가 생각할 때 A라는 선택지가 제 입장에서는 아주 어렵든 말든 어찌됐든 나에게 가장 큰 성취감 혹은 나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결정이 될 것 같다 싶으면 어떤 난관이든 뚫고 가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달성하고야 마는. 근데 그렇다고 해서 다 달성했냐 했을 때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은 그걸 추구하는 사람이었던 거죠. 그래서 굉장히 어떻게 보면 좀 고행스러운 삶을 살았다. 근데 그게 힘들진 않았어요. 근데 되게 재밌었고, 근데 지나고 보면은 꼭 내 능력으로 다 달성했냐 하는 건 또 논란의 여지가 있지만 어쨌든 그런 삶의 스탠스를 가지고 있었다. 근데 제가 이제 저와 비슷한 삶을 사는 사람들이 많을 겁니다. 특히 뭐랄까요, 어느 정도 자기가 성취를 많이 해왔고 그런 삶을 산 사람일수록, 이게 많이 계단을 올라온 사람일수록 goal oriented 된 사람이 많을 겁니다. 제 주변에도 그래요. 그래서 이 성취 지향적이고 뭔가 이렇게 달성을 꼭 해야 된다. 뭐 제일 좋은 거 있으면은 A가 최고고 B가 차선이면 이거 당연히 이걸 해야지 라는 스타일의 사람들이 아마 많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만약에 그런 캐릭터를 가진 사람이 있다면 제가 해주고 싶은 얘기가 뭐냐. 그럼 이제 제 옛날 얘기를 해야 되는데, 인생에서의, 오늘 제가 이제 산책하면서 생각을 해봤거든요. 어떤 인생에서의 결정들이 있었지? 큰 기로가 세 가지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거에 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첫 번째 기로는 뭐냐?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공학도였습니다. 공학도. 어릴 때부터 공학도를 꿈꿔왔고 뭐 중간에 갑자기 주식을 하게 됐는데 그 당시에는 요 길 위에서 뭔가 성취를 하고 싶었죠. 그래서 이제 저에게 펼쳐진 미래는 이제 예전에 그 얘기했죠. 카투사에서 다 붙고 나만 떨어졌다. 그래서 이제 군대를 해결하지 못한 채로 저에게 있어서 선택지는 세 가지였습니다. 아주 빠르게 유학을 가서 박사까지 따면 군대를 안 갈 수도 있다라는 얘기를 들었는데 사실 이게 지금 현실적으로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어요. 29살 전이면 된다 뭐 이런 얘기를 들었었거든요. 근데 저는 이게 일단 저한테는 해당 사항이 없었고, 그럼 이제 1번, 두 번째 옵션은 뭐였냐? 학사에서 석사로 가거나 해가지고 전문연구요원 이거를 하면은 전문연구원은 좀 더 이게 자기 어떤 전공에 related 된 거기 때문에 훨씬 더 좋다. 그럼 이제 세 번째는 산업기능요원. 이건 이제 학사 졸업 혹은 학사 중에 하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좀 약간 흔한 말로 노가다적인 경향이 좀 있다라고 평가들을 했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제일 선호한 건 이제 이 순서대로죠. 1번, 2번, 3번. 주변에는 아주 빨리 이제 학사를 졸업하고 외국 유학 간 친구도 있었고, 어떤 친구들은 이제 전문연구원을 준비하기 위해서 이제 랩에 들어간 친구가 있었습니다. 저는 이제 요거는 아니라고 생각하니까 요 둘 중에 하나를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할까 하다가 이제 저는 학점만 관리하고 수업만 열심히 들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4학년 1학기인가 뭐 이랬습니다. 이런 시기쯤 왔는데 저도 요거를 해봐야겠다 했더니 모든 랩에 많은 친구들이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당시에 좀 괜찮다, 유명하다, 흔히 말하는 유명하다라고 판단되는 많은 랩들이 이미 슬롯이 다 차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들어갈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2번의 길을 택하지 못하겠구나. 근데 또 3번의 길을 택하기에는 대부분 이제 졸업 전에 하거든요. 근데 저는 왜냐하면 이제 졸업 전에 해야 취직이 연결이 쉽습니다. 그 당시 전 그런 것도 몰랐어요. 그래서 졸업을 하고 산업기능요원으로 어떻게 가게 됩니다. 그 당시에는 되게 마음이 황폐했었어요. 왜냐하면 다른 친구들은 다 이 랩에 가서 뭔가 다 나보다 한 발짝씩 앞서가는 느낌인데 나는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이렇게 살았나. 그러니까 정신없이 공부만 하다 보니까 이런 삶을 맞이한 거죠. 그래서 졸업 후에 이제 이걸 가게 됐는데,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이후에 유학을 가야겠다. 군대를 해결하고 좀 늦었지만 내가 내 뜻을 펼치기 위해 유명하다는 서부의 모 대학들이라든지 뭐 여기 가야겠다. 그래서 이제 처음에 병특을 가서 막 준비를 합니다. 틈틈이 시간을 내가지고 유학 준비를 해요. 유학 준비를 하는 와중에 이 주식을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제 인생이 변하게 되죠. 그래서 이때 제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결정을 하게 됩니다. 나는 유학을 갈 것인가 아니면 주식을 할 것인가. 이 기로에서 엄청 고민을 하다가 많은 고민 끝에 이쪽으로 결정을 하고, 여기에 대해서 이제 부모님의 반대나 주변의 어떤 만류가 되게 많았는데 저는 또 하고자 하는 건 해야 되는 사람이기 때문에 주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제 인생은 이 주식 투자라는 선택을 함으로써 굉장히 크게 변했다고 생각하고, 물론 그거는 긍정적인 선택이었습니다. 요거가 이제 제가 26에 있었던 결정이었는데, 좀 흘렀죠. 26, 27, 28, 계속 흘러갔던 것 같은데, 이 시간 동안 결정을 했었는데 제 인생의 가장 훌륭한 결정이었다. 근데 그 훌륭한 결정이 내려지게 된 이유가 무엇이냐? 원인이 무엇이냐? 그것은 제가 아까 2번의 선택지가 막혀 있어서 그렇습니다. 막혀 있어서. 되게 아이러니한 거죠. 그래서 왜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이게 당신이 어떤 문이 이제 있어서 닫히면 사실 다른 쪽 문이 열린다. 그래서 이 문이 열리는 거를 여기 닫힌 것만 보고 있으면 이 열리는 거 모르고 지나간다. 근데 이 열리는 거를 기회를 잡아라. 이런 내용을 예전에 좀 책에서 읽었던 것 같은데 그런 순간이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몰랐거든요. 근데 이런 순간을 한번 겪고 나서 제 자발적으로 결국에는 유학길을 포기하고 주식 시장에 뛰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어찌어찌 해서 이제 직업인으로서의 일을 하게 되고 운이 좋아서 그래서 이제 지금은 투자자로서 살고 있는 거죠. 그러면 다른 두 번째 결정. 이건 이제 결정이라고 하긴 좀 어려운데 저는 이제 하고 싶었던 말은 이겁니다. 인생에서 자, 두 번째 얘기를 조금 이후에 하고 이 얘기를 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인생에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기가 최고라고 생각하는 선택지를 못했을 때 굉장히 아쉬워합니다. 아쉬워한다. 저도 그랬고요. 근데 지나고 보면 최고라는 선택지가 나에게는 최선이 아니었고 사실은 다른 선택지가 있었는데 그 선택지가 나에게는 최고의 결과를 가져다 주는 선택이었다. 그런 일들이 종종 있거든요. 근데 사람들은 이거를 이렇게 미련을 두거나 안 됐을 때, 그 다음에 꼭 이걸 해야 된다라는 압박을 가지고 있는데 그게 사실 이런 겁니다. 투자도 왜 확률 게임이고 우리 인생의 모든 건 확률 게임이에요. 사실은 포커도 제가 홀덤을 좋아하는 이유도 투자와 굉장히 비슷하기 때문인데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에이시스를 내가 핸드를 가지고 있다고 치죠. 그럼 나보다 낮은 킹스에게 질 확률 이 20%입니다. 그러니까 사실 이 airline을 딱 쥐었을 때는 모두를 이길 수 있을 것 같지만 사실 이렇게 강력한 핸드도 80대 20으로 질 확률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질 확률 때문에 실제로 많이 지기도 하고, 특히 flop이 깔리고 뭐 이거는 좀 너무 전문적인 얘기가 되지만 어쨌든 시간이 흘러갈수록 이게 굉장히 확률이 내려가면서 얘가 이길 확률이 점점 내려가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하고 싶었던 말은 최선의 선택지로 보이는 일들도 사실은 어떤 나에게 쓰라린 경험을 주기도 한다. 그리고 우리 인생에서는 심지어 이런 명확한 우선순위를 우리가 몰라요. 우리가 보기에는, 우리가 판단하기로는 아, 이게 최고의 선택지 같지만 그러지 않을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하고 싶었던 말은 이 확률이 지배하는 시장, 확률이 지배하는 세상에서 행복하게 사는 것은 약간 무리수를 두지 않는 것. 무리수를 두지 않고 나의 욕망이 향하는 대로 가되 나에게 운명이 만약에 여기로 가지 말고 여기로 자꾸 가려고 하지 말고 이 길로 가라고 계속 유도를 한다면 그 선택을 해봐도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좀 극단적으로 말하면 선택이라는 것 자체가 중요한가? 라는 생각까지 해본 적이 있어요. 선택이란 게 중요한 것인가? 인생에서 나는 가치관을 올바르게 가지고 있고 적절한 판단들을 하는 건 중요하지만 하나하나의 선택이 나의 어떤 인생을 결정하는 것인가? 그래서 이런 생각도 했었습니다. 미래에 어떤 결과를 줄 것 같아서 선택하지 말고 그 가는 길이 즐거운가를 생각해라. 이런 고민을 한 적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미래에 줄 거라는 결과 자체도 나의 예측이거든요. 그래서 그 예측도 틀릴 수도 있고 그 맞는 예측이었더라도 확률에 의해서 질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저는 그 과정이 얼마나 즐거울까, 그리고 그 즐거운 과정을 겪다 보면 결국에는 무언가 성취를 하게 된다, 이런 삶을 사는 게 더 낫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이제 이 얘기를 하게 됐고, 그럼 이제 다시 두 번째, 좀 두서가 없네요. 두 번째 얘기를 하자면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제가 MBA를 가고 싶었어요. 이거 왜 그랬냐? 가치 투자를 하는 사람들이라면 다 CBS, 콜롬비아 비즈니스 스쿨을 나왔다. 그리고 실제 제가 뭐 책을 읽던 그 당시에 하워드 막스가 아니고 누구였지? 하여튼 누군가가 굉장히 유명한 교수가 여기서 뭔가를 가르치고 있었고 실제로 가서 수업도 듣기도 했었거든요. sit-in 해가지고. 그래서 막 그 당시에는 이게 로망이 되게 컸습니다. 아, 나는 그 본고장에서, 그 사대주의도 좀 있는 거예요. 본고장에서 제대로 한번 배워보고 싶다. 두 가지 이유죠. 한국 주식을 하고 있는데 세계적으로 나는 주식을 투자하고 싶다 라는 거랑, 나의 아직 여물지 않은 투자관을 좀 더 한국에선 제가 동의하는 사람들이 많이 없었기 때문에 좀 더 많은 사람들하고 얘기를 하고 싶다는 욕망, 사실 2번이 컸죠. 그러니까 이제 이런 생각으로 여기를 가고 싶어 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과정이 지난하거든요. 복잡합니다. 뭐 에세이도 써야 되고 면접도 봐야 되고 그 전에 토플 점수도 만들어야 되고 GMAT도 해야 되고 뭐 이런 과정들을 거쳐서 이렇게 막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에세이를 쓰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한 번 떨어졌어. 그래서 두 번째인가 쓰고 있는데 지금 이제 와이프가 된 여자친구가 그때 얘기를 하더라고요. 에세이를 이제 써서 이제 여기저기 많이 이제 검토를 받았거든요, 사람들한테. 근데 이제 보더니 왜 가고 싶은 거야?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왜 가고 싶은 거지? 사실 에세이 중요한 게 그 why거든요. 근데 저는 나름 막 설득 있게 쓰려고 엄청 노력을 했는데 객관적인 입장에서 보면은 얘가 왜 오고 싶은 건지 잘 모르겠는 겁니다. 그냥 <laughs> 수업을 듣고 싶다. 명분은 있었죠. 글로벌 자산운용사에서 한번 일해보고 싶다. 약간 그게 약해 보였던 겁니다. 그 당시에 저는 몰랐어요. 근데 왜 그러냐. 그래서 그거를 이제 그 당시에는 이러저러한 이유다라고 말하고 막 열심히 다듬어서 인터뷰까지 갔죠. 인터뷰를 갔어요. 인터뷰 가가지고 1시간을 얘기했어요. 그래서 아, 나 이제 붙었구나 라고 생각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1시간을 얘기를 해가지고 그 와중에 또 이 why가 문제가 됐습니다. 면접을 보면서도 그 사람도 좀 궁금했나 봐요. 그래서 너 왜 오고 싶어? 그래서 막 이런저런 얘기했어요. 투자에 대해서 너무 많이 말했던 것 같아요. 막 나는 주식 투자 이런 걸 좋아하고 가치투자 본고장에서 배움을 받고 싶고 막 그래서 되게 동의도 해주고 있길래 이거 됐구나 했는데 어김없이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두 번을 하고 그때 이제 고민을 해봅니다. 내가 왜 떨어졌을까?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아, why가 납득이 안 됐던 거예요. 그 인터뷰어도 그런 얘기를 하고 에세이도 한 번은 떨어졌으니까 이게 통과가 안 됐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되게 설득력이 떨어졌던 겁니다. 그러니까 되게 고마운 그 장치였던 거예요, 사실은. 저한테 오지 마라는. 오지 마라. 너는 와서 얻을 게 없는 것 같다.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래요. 지금 생각해보면 이제 가서 쓰는 비용은 비용대로 많이 나가지만 그 학위를 따려고 가는 건 아니란 말이죠. 보통은 이제 뭐 실질적으로 잡을 얻는다든지 아니면 갔다 와서 한국에서 잡 트랜스퍼를 한다든지 뭔가 이유가 있어야 되는데 뭐 그런 것도 없고 뭔가 막연하게 해외에서 잡을 잡겠다는데 사실 제가 네이티브가 아니기 때문에 그 일천한 영어 실력으로 잡을 잡는 것도 지금 생각하면 현실적으로 좀 어렵거든요. 그래서 아무 생각 없이 막연한 로망으로 갔던 것 같다. 그래서 그 당시에는 저에게는 이 길이 최선의 선택지였습니다. 최선, 꼭 하고 싶은 일, 반드시 달성하고 싶은 일. 근데 지나고 보니까 이 길을 갔더라면 저는 아마 자산도 많이 훼손이 됐을 거고 아마 돌아와서 다시 일을 반복했을 텐데 그러면 시간도 많이 썼을 테고 뭔가 그 뒤에 연속적으로 일어났던 저에게 좋은 일들이 일어나지 않았을 수 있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건 역시 참 재밌는 일이었습니다. 결국에는 나에게 A와 B가 있으면 A를 가지 말고 자꾸 B로 가라고 하는데 저는 고집을 고집을 부리면서 자꾸 A를 두드리는 그런 상황이었던 거죠. 결과적으로는 B를 받아들였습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 일이 무엇이 있었냐? 마지막 일은 제가 있었던 마지막 회사에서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제가 이제 포트폴리오를 맡잖아요. 포트폴리오를 맡는다. 보면은 성과에 의해서 굉장히 냉정한 세계거든요. 포트폴리오 매니저가 왜 벤치마크를 되게 신경 쓰고 절대 수익 같은 거 왜 신경 안 쓰는지를 경험해보면 알 수 있습니다. 저는 이제 그 전에는 좀 절대 수익을 내게 하고 벤치마크 그렇게 신경 안 써도 되는 회사에 있다가 이게 이런 실전 회사로 들어가게 되는데 여기서 제가 벤치마크를 못 따라갑니다. 어떻게 됐냐면 바이오장이 있었거든요. 바이오장이 있었나? 뭐 IT도 있었고 막 이런 버블들이 막 생기면서 주변의 성과는 max 3, 40%씩 낸 분들이 계셨는데 저는 아마 한 10% 냈나 이랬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 바이오장이 무너지면서 딴 사람들은 이제 마이너스 10%, 20%까지 갔고 제가 0%로 아마 막았을 겁니다. 그러니까 소위 기준으로 치면은 저는 절대 수익을 내려고 노력을 했던 거죠. 그래서 아마 제가 이 순간에는 1등이었거든요. 1등. 포트폴리오 중에서는. 근데 제가 요 순간에 펀드를 뺏깁니다. 그 이유가 뭐냐? 너는 이걸 못 따라갔다. 그래서 아무런 변동이 없었다 라는 이유로 포트폴리오를 뺏겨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 회사에서 심지어 이제 잘리게 되는데 그때 이제 권고를 받고 이직을 생각하지 않고 바로 이제 나와서 주식을 해야겠다. 근데 저는 이 순간이 그 당시에는 물론 이제 그 전에 운명에 따르는 여러 가지 결정들을 했었기 때문에 그만큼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이 순간이 누구나 이 권고사직을 받으면 별로 기분은 좋지 않잖아요. 그랬는데 지금 와서 보니까 그때 나를 이렇게 잘라주지 않았으면 저는 자산 축적을 할 수 없었을 겁니다. 왜냐하면 포트폴리오 매니저는 포트폴리오가 겹치는 주식을 할 수 없고 신고를 해야 되고 굉장히 일이 복잡하거든요. 근데 제가 요때 잘리게 되면서 이제 나와서 주식을 하게 되고 그때부터 이제 자유롭게 내 돈을 키워나가게 되는 거죠. 아마 저는 포트폴리오 매니저로서의 일이 너무 즐거웠기 때문에 물론 이제 여기서 있었던 벤치마크를 플레이하는 건 좀 많이 힘들었지만 포트폴리오 매니저로서의 삶이 너무 즐거웠기 때문에 뭐 자산이나 이런 거에 생각을 전혀 안 했을 겁니다. 일 자체가 너무 좋았어요. 일 자체가 너무 좋았기 때문에 근데 이게 지나고 나서 보니까 이게 되게 나에게는 자산을 축적하게 된 계기가 됐다. 그래서 이제 이 세 가지 경험, 돌이켜보면 더 경험도 많고 반대도 많겠죠. 반대로 있었던 일도 많겠지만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결정 자체가 어떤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하면 안 되는 게, 이 목적을 달성하는 게 꼭 내가 생각할 때 A가 최단거리라고 생각을 하지만 이게 목적이라고 생각하면 의외로 A는 목적에 달성하지 못하는 길이고 B가 최단거리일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저는 그냥 이 결정에 있어서 너무 가중치를 미래에 내가 뭘 얻을 것인지라고 생각하기보다는 내가 이 과정이 얼마나 즐거울지를 바탕으로 결정하는 게 낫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B가 만약에 내 운명이 이끄는 곳이라면 그대로 가보는 겁니다. 실제로 근데 저는 그렇게 갔을 때 결정들이 모두가 행복했어요. 사실 그리고 그게 행복하려면 이 선택을 하지 않은 대신에 이 선택이 최고의 선택이 되도록 노력을 해야겠죠. 그런 노력도 필요하지만 이런 결정들이 좀 마음을 내려놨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하고 싶었습니다. 저처럼 굉장히 목적이 분명하고 달성을 꼭 하고 싶고 이런 사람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이거였고, 그래서 오늘 했던 얘기를 요약을 하면 이렇습니다. 앞에 얘기를 어느 정도 다 했는데, 인생에 있어서 행복한 삶을 사는 거는 생각보다 내가 생각하는 최선이 꼭 답은 아닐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나에게 있어서 A라는 선택지를 하지 말라고 계속 뭔가 방해를 하는 듯 하면 다른 대안이 있으면 그 대안을 한번 찾아보고 그 대안을 선택해 보는 것도 좋다. 때로는 이게 인생의 라이프 체인저가 되기도 한다. 그리고 저한테는 그렇게 작용해 왔고 지금까지도 많은 일들이 이제는 저는 아, 이거 하면은 이게 되겠지 라기보다는 아, 저게 더 재밌어 보이는데? 이게 더 재밌어 보이는데? 를 기준으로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그 선택이 옳은 선택이 되게끔만 노력하면 돼요. 그래서 그렇게 사는 것이 인생을 좀 더 즐겁고 행복하고 그리고 때로는 더 좋은 퍼포먼스를 내는 길이기도 하다. 오늘은 요 얘기를 해보고 싶었습니다.